자, 이번 시간에는 감소를 뜻하는 decrease랑 decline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둘 다 감소를 뜻한다라는 거 알고 계실 텐데 둘 다 비즈니스상 많이 쓰는 단어인데 그리고 어려운 단어가 아니잖아요. 근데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 차이가 뭐냐면은 decrease 같은 경우는 이제 양적인 감소, 숫자상의 감소를 뜻하는 거죠. 양적 감소에 있어서만 쓰이고 decline 이거보다 더 큰 개념이다. 양적, 질적 감소까지 다 아우르는 개념이다. 그래서 의미가 decline 같은 경우는 그냥 감소하다, 쇠퇴하다, 그리고 뭐 거절하다. 내 마음이 감소했어. 내 마음이 쪼그라들었어. 거절한 거야. 실제 예문으로 한번 볼게요. 저희 주가가 이십 원 감소했는데요. Our share price has decreased by twenty-one. Our share price has declined by twenty-one. 이건 이제 양적 감소를 뜻하죠. 주가가 뭐 이십 원 감소했다. 다음 문장. 폭망 회사는 폭망사는 합병 이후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폭망 has been in decline since the 엠 앤 에이. 폭망 has been in decline since the 엠 앤 에이. In decline 해가지고 뭔가 지금 질적으로 쪼그라들고 있다는 거죠. 쇠퇴하고 있다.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 질적인 감소를 뜻하는 의미로 decline이 쓰였죠. 여기서 decrease 쓰면은 이상하겠죠. 그리고 이거는 아마 해외여행 같은 데 가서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들으신 적 있을 수도 있고. Your credit card has been declined. Your credit card has been declined. 당신의 신용카드가 승인 거절되었습니다. 해외에서 신용카드가 승인 안 되게끔 뭐 이렇게 설정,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 카드 갖고서 해외 가서 긁었더니 이제 계속 이제 영수증 막 튀어나오는 상황이죠. 막 declined, declined. 영, 뭐 승인 거절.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질적인 감소와 연관돼 있지 않나. 뭐 incline이랑 비교를 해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incline 하면은 어, 뭐 마음 같은 게 어느 쪽으로 기운다. 뭐 I feel inclined to 하면은 어느 쪽으로 뭐 하기 위해서 나는 마음이 기울고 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질적으로 내 마음이 그쪽으로 커져가고 있다. 그쪽으로 향해 가고 있다. 라고 봐야겠죠. 질적으로 내 마음이 뭔가를 향해 커지는. 그래서 incline도 뭐 질적인 증가, 질적으로 증가하니까 어느 쪽으로 이제 마음이 기우는 그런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decrease와 decline 같은 감소가 아니고 decrease는 양적 감소만 뜻하고 decline 같은 경우는 양적 또는 질적 감소에도 같이 쓰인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오늘 뭐 가볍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